Hello, 안녕하세요. 클레어예요. 오늘은 저희 Day 27, 오늘은 27일째 운동이고 오늘 운동은 싱글 레그 스쿼트예요. 지금 제 뒤에 이렇게 의자가 있는데 싱글 레그 스쿼트는 저희가 한 다리로 하는 스쿼트잖아요. 한 다리로 어떻게 스쿼트를 하나 싶으시죠? 오늘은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났다가만 하면 되는 간단한 동작이에요. 대신에 single leg 우리 한 다리 운동이기 때문에 한 다리를 들고 의자에 앉았다, 의자에서 일어났다만 하면 되는 거고요. 오늘 운동은 한 다리에 10개, 10개씩 한 세트에 저희가 20개 들어갈 거고 총 5세트, 그리고 중간 브레이크는 10초씩 갖도록 할게요. 운동 자세 먼저 설명해 드리고 그럼 오늘 운동도 시작하도록 할게요. 출발! 운동 자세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의자 이렇게 뒤에다가 두시고 저희 일반 스쿼트 할 때처럼 앉으셨다가 일어나시기만 하면 돼요. 엉덩이를 갖다가 의자에 걸터 앉는다는 느낌으로 앉으실 건데 다리만 하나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리 하나 들고 다리는 접어서 들어도 되고 펴서 들어도 되니까 한번 편하신 대로 해보세요. 접어서 먼저 들어볼게요. 그래서 올라왔다가 앉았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앉았다가 이렇게 저희가 10개를 반복할 거고요. 혹시 다리를 드는 동작이 너무 힘드신 분들은 다리를 살짝 밑에다 내려놓을게요. 발 뒤꿈치만 바닥에다가 두신 상태에서 최소한의 무게만 이쪽에다 두시고요. 메인 다리 오른쪽 운동이니까 오른쪽에다가 최대한의 체중을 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위로 올라왔다가 앉았다가 위로 올라왔다가 앉았다가 이렇게 10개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럼 운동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른쪽 다리 메인 다리로 10개 가보겠습니다. 하나, 다시 down, 다시 둘, up, and down, 세 개, up, and down, 사뿐히 앉아주세요. 네 개, and down, 다섯에 up, and down, 여섯, 올라올 때 우리 발 뒤꿈치에 힘줘야지 원하는 엉덩이 자극이 가요. 일곱, and down, 여덟, up, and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하나만 더 10개, up, and 다리 교차 가볼게요. 다리 들어주시고 하나, up, and down, 둘, up, and down, 세 개, up, and down, 네 개, up. 혹시 하시다가 너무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다리 땅에 내려놓고 하는 방법 있죠? 그렇게 해서라도 해서 10개를 다 마무리 해주실게요. 세 개만 더 up, and down, 두 개, up, and down, 마지막 하나, up, and down이면 우리 10초 브레이크 갖도록 할게요. 다리 무릎도 살짝 풀어주시고 엉덩이도 살짝 두드려주세요. 괜찮으시죠? 두 번째 세트 준비해서 가보실게요. 오른쪽 다리 다시 메인입니다. 준비되시면 up, down, 다시 둘, and down, 세 개, 사뿐히 일어나긴 힘들지만 그래도 사뿐하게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다섯, 반만 더 하면 돼요. 다시 둘, and down, 다시 up, and down, 세 개만 더 up, and down, 다시 up, and down, 하나만 더 up, and down, 다리 교차 왼쪽 가볼까요?
하시고 내뱉으면서 올라갈게요. 하나, and down, 다시 둘, and down, 세 개, up, and down. 다리를 피면 필수록 드는 다리가 우리 앞다리 앞벅지도 힘이 들어가서 조금 더 힘드니까 다리 피는 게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세 개만 더 갈게요. 후, and down, 두 개, up. 마지막 하나만 더, up, and down. 10초 브레이크 또 가져볼게요. 조금씩 이제 숨이 차는 것 같아요. 제 심장이 지금 뛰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같은 자극을 느끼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세트 가볼게요. 준비되시면 올라갈게요. 하나, and down, 다시 둘, and down, 세 개, up, and down, 네 개, up, and down, 다섯, up. 엉덩이 자극 느끼면서 하나, 다시 둘, up, and down, 세 개만 더, 다시 두 개만 더, up. 마지막 하나만 오른쪽 다리 끝, and down. 다리 교차 왼쪽 up 가볼게요. 하나, and 둘, 다시 up, and down, 세 개. 조금 리듬 있게 하시면은 좀 덜 힘들어요. Down 내려갔다가요. 사뿐히 엉덩이가 팡 떨어지면 안 되니까 세상 사뿐사뿐하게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세 개만 더 가볼게요. Up and down, 두 개, up. 마지막 하나, up and down. 10초 브레이크 가질게요. 일반 스쿼트나 점프 스쿼트만큼 저는 이게 숨이 차는 것 같아요. 다리 한쪽을 사용하니까 그만큼 근육 이쪽에다 빵 몰아가지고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보기보다는 아무래도 이게 힘든 운동 같아요. 네 번째 세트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시면 올라갈게요. 하나, and down, 다시 둘, down, 세 개, 후. 아까 다리를 접고 하셨던 분들은 몇 개라도 한번 다리를 펴보고 해보세요. 오른쪽 다리 운동을 하고 있지만 오른쪽 엉덩이, 왼쪽 다리도 같이 예뻐지고 탄력이 생길 수 있게 마지막 세 개만 더. 하나, and down. 복부 힘주고 발 뒤꿈치에서 up 하셔야 돼요. 꼭 마지막 하나, down. 다리 교차 왼쪽 가볼까요? Up and down, 다시 둘, and down, 세 개, up and down, 네 개. 혹시 다리를 바닥에다 내려놓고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다리 지금 전혀 힘들어 가시면 안 되세요. 체중은 우리 운동하는 메인 다리에만 쫙 쏜다는 느낌으로 두 개만 더. Up, 마지막 하나만 더. Up and down. 10초 브레이크 갖도록 할게요. 저희 또 내일 운동도 한쪽 다리씩 하는 운동이어가지고 오늘이랑은 조금 약간 자극이 또 다른 부위가 될 거거든요. 오늘 운동 끝나고 엉덩이랑 다리랑 잘 풀어주시고 내일 운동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세트 가볼게요. 준비되시면 올라가 볼게요. 하나, and down, 둘에 up, and down, 세 개, 발 뒤꿈치에서 밀어주세요. 네 개, up. 저희 이번 주만 하면 엉덩이 챌린지 끝이에요. 이제 약간 시원섭섭한 것 같아요. 맨날 하던 게 끝나니까 엄청 개운한데 아쉽기도 해요. 다음 두 개만 더 갈게요. 마지막 하나만 더. Up And down의 반대쪽 다리 가볼게요. 제가 30일 챌린지 끝나고도 다양한 하체 운동, 예쁜 엉덩이 만들 수 있는 운동들 또 업로드 할 거니까 열심히 또 함께 해주세요. 마지막 얼마 안 남으셨습니다. 이제 5개만 더 하면 끝이에요. 하나, and down, 다시 둘, 마지막 3개, up and down, 발 뒤꿈치에서 밀어주세요. 마지막 하나만 더, up and down이면 오늘 운동도 끝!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저희 Day 27, 오늘은 의자와 함께 했던 싱글 레그 스쿼트였고요. 다리를 한쪽씩 사용하는 운동을 하기 때문에 오늘도 그렇지만 내일 운동도 저희가 한 다리씩 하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운동 끝나고 잘 풀어주시고 저희는 또 내일 다른 운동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동하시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질문사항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도 달아주세요. 그럼 내일 만날게요. 우리 모두 화이팅! 건강해져요. 바이바이!